어쨌든 8월은 굉장히 재미없는 한 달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야, 이거 조회수 정말 안 나오겠다. 정말 내가 해도 재미가 없네 이거. 내 계좌가 정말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의무감이 있는 거죠. 한 달에 한번 무조건 이거 올려야 됩니다. 내가 또 어떻게 투자하는가 이거를 밝혀야 되니까요. 예, 안녕하십니까 할러님들, 강원국입니다. 네, 또 8월이 끝났기 때문에 또 계좌를 깔 때가 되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8월 저 또 돈을 잃었습니다. 예. 물론 그 금액이 이렇게 크지는 않은데 좀 짜증나기는 합니다. 아니나 다를까 저는 늘 11월, 4월에만 돈이 벌리고 5월, 10월에는 돈이 안 벌리는 그런 운명인 것 같습니다. 그래, 내 운명이 그렇게 생겨 먹었어. 어쩌하리. 물론 11월부터 돈을 왕창 벌 건 기대가 되긴 하는데 저는 사실 그거보다는 지금 벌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를 제가 이제 왜 하는가? 뭐 사실 되게 간단합니다. 유튜브에는 그 99%는 그냥 투자에 대해서 말만 하는데 저는 실제로 계좌를 까면서 좀 보여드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1,000만 원, 2천만 원 까는 거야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지. 저는 이제 최소한 100만 불 또는 15억 이상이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영부영 한 지금 19억 정도를 까고 있습니다. 예, 물론 그 저보고 그걸로 가난뱅이라고 조롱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고요. 사실 19억만 있어도 가난뱅이가 아니기는 하다고 저는 생각하지만 물론 다행히도 이게 제 전재산은 아닙니다. 어쨌든 이제 자동매매 개인 계좌를 제가 까고 있고요. 제가 이제 퀀터스를 통해서 하는 거, 그리고 코인 계좌 까고 있고, 그리고 할러 전략으로 시작했는데 그냥 인버스 하는 계좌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가 이제 까고 있죠. 자, 그래서 계좌를 이제 하나씩 보여드리면은 금융자산 이제 이거부터 이제 보여드려야 되고요. 저는 그래서 지금 이제 주식은 25%, 채권은 30%, 실물자산 25%, 이제 금, 채권, 한국 주식은 안 하고 있고 미국 주식은 이렇게 나눠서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한국 주식을 일단 뭐 5월부터 지금까지 안 한 거는 꽤 잘한 것 같습니다. 특히 코스닥 같은 경우는 10% 빠졌더라고요. 물론 미국 같은 경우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계좌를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한국 쪽이에요. 한국 쪽에서 보면 이제 5억 언저리였는데 한번 뚝 빠졌죠. 제가 요 2억 정도를 한국 주식에서 빼가지고 코인 계좌, 특히 업비트로 이제 넘기는 상태이거든요. 그것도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8월 같은 경우는 소폭 벌었습니다. 소폭 벌었어요. 한 70만 원 정도 벌었다고 나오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뭘 했냐 하면은 한국 장기채랑 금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네, 둘 다 이렇게 벌고 있죠. 지금 그 한국 국고채가 20% 수익률, 그리고 이제 금이 한 13% 정도 수익이 난 거를 지금 여기서 이렇게 확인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얘네들이 근데 뭐 8월에 이제 두 개가 이제 조금 오른 것 같아요. 뭐 조금 오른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미국으로 한번 가보시면은 계좌 전체 통계를 보면은 소폭 하락했습니다. 그죠? 이제 5억 2,800만 원이 5억 2천만 원이 된 거니까 한 1.5% 정도 손실이 난 거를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사실 달러화가 8월에 2% 이상 하락을 했거든요. 그래서 투자 자산은 조금 근소하게 수익이 난 것 같기는 한데, 근데 달러 손실로 조금 이제 원화 기준으로 손해를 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딸 때는 사실 투자 자산은 별로 안 좋은데 원화가 떨어져 가지고 제가 수익을 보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차피 쌤쌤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예, 달러화가 그 한 달 동안에 1465원에서 한 1330원인가? 그때까지 떨어졌습니다. 아, 맞다. 그리고 세 번째 계좌 여기에 500만 원 정도 그냥 파킹해 놓은 그런 계좌도 하나 있습니다. 별거 아니고요. 그래서 해외는 이제 뭐가 있냐, 뭐가 있느냐 하면은 가장 큰 그 포지션이 여기 S&P 500 얘는 지금 언제부터 하고 있냐? 한 작년 10월부터 하고 있으니까 그때부터 18% 수익이 났고요. 원화 기준으로. 네, 그리고 또 어떤 놈이냐? 금 GLD도 조금 하고 있네. 얘도 7% 수익이 났고, 이 친구는 뭐지? 얘는 러셀 2000. 얘도 8.6% 수익이 난 상태. 아, 얘도 돈을 좀 벌고 있네. 그리고 나스닥 놈은 어디냐? 나스닥 놈은 8% 수익이 났고, 이 미국 장기채도 계속 좀 부진하다가 최근에 수익이 나가지고 10% 수익이 났고요. 나머지 쪼무레기들은 quant 주식들인데 보시면은 60% 언저리 수익 나는 친구, 아, 97%도 하나 있네. 얘는 뭐 했냐까? 모르지. 97% 수익 나는 친구도 있고 60% 친구들도 있고 또 반대로 이렇게 30% 손실이 난 친구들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43%도 하나 있네. 나쁜 놈이네. 나쁜 놈. 나쁜 놈이네. 하. 네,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제 8월에 뭐 자산 배분 쪽, 그러니까 뭐 한국 주식, 미국 주식, 한국 채권, 금 이런 거 다 합쳐가지고 대충 똔똔이라고 볼 수가 있네요. 달러화가 안 떨어졌으면 돈을 벌었을 텐데 달러가 떨어졌기 때문에 원화 기준으로는 조금 손실을 기록했고요. 네, 코인은 계속 기분이 나쁩니다. 코인은 계속 기분이 나쁘고요. 물론 제가 이제 작년부터 왕창 벌었긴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까먹는 게 뭐 좀 덜 짜증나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 49만 불까지 같은 놈이 지금 45만 미만으로 좀 떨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야금야금 한 4만 불 정도 까먹은 거예요. 5천만 원. 네, 조금 아프긴 합니다. 많이 아프진 않지만 짜증나긴 합니다. 왜냐면은 8월에 또 얘가 일시적으로 한번 이평 위로 한번 왔거든요. 그래서 제가 또 들어갔는데 이제 코인 자산의 10% 정도 살짝 들어갔다가 또 손절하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또 좀 기다리는 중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퀀터스 대표가 만든 이제 둘리 전략이라고 선물 롱 숏 전략도 하나 굴리고 있는데, 네, 그것도 살짝 손실이 났어요. 8월에. 그래가지고 야금야금 녹는 중인데, 아, 10월부터 또 얼마나 벌게 될까? 근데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요게 한 그래도 150만 원에서 200만 불까지 갈 것 같기는 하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네, 그게 내년 한 중후반까지. 네, 근데 어쨌든 지금은 네, 그게 지금 오고 있지 않고 있습니다. 에휴, 요 계좌들도 보여드릴게요. 네, 자산이 43만 7천에서 제가 또 딴 데 한 11,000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45만 불로 조금 미칩니다. 44만 8천 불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또 달러 가치도 좀 떨어졌기 때문에 이게 원화 기준으로는 더 많이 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큰 손실은 아니지만 좀 짜증나기는 했습니다. 보면 전부 다 USDT로 나와 있는데 코인이 없잖아 지금. 근데 뭐 꼭 그렇지 않고 여기 선물 전략이 굴리고 있죠. 지금은 22개 포지션이 오픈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롱 포지션이 있고 숏 포지션이 있는데 최근에 숏 포지션이 좀 많죠. 이제 얘네들 다 이제 숏 포지션이고요. 지금 이제 22개 포지션에 들어가 있는데 쭉 보시면은 롱 포지션들도 좀 있고 비트코인도 아직 롱 포지션이고 도지코인도 롱이고 이더리움도 롱이네. 예, 그리고 몇몇 잡코인들, 그러니까 뭐 저기 룬이라든지 뭐 이런 친구들은 이제 숏 포지션도 좀 있다라는 거를 네, 볼 수 있습니다. 월드코인도 숏 포지션이고요.
네, 그래서 지금 15만원으로 시작해서 14만 5천 불이 되었기 때문에 조금 까먹은 상태인데, 전략이 지금 최근에 이제, 최근이 아니라 이제 조만간 업그레이드가 될 거거든요. 네, 그 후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이런 상태이고요. 재밌는 게 별로 없네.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구독자 설문조사 참고하고 투자를 했는데 그건 이제 중단을 했고요. 그냥 일부를 인버스로 냅뒀습니다. 7월에는 재미를 좀 봤는데 8월에는 이것도 뭐 크게 재미를 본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이거는 요 계좌인데 계속 한 7,200만 원 정도 수준이고요. 네, 제가 지금 인버스 포지션이 몇 개 있는데, 네, 평가 소익이 뭐 플러스 2%니 플러스 1%니 뭐 이러고 있습니다. 이제 별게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보시다시피. 그래서 어쨌든 8월은 굉장히 재미없는 한 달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맞다 참. 업비트 계좌가 하나 있었네. 여기 보시다시피 제가 한 번도 건드리지 않았고 여기서 뭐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이제 입금만 하고 있고, 오늘 제가 또 2,400만 원을 추가로 또 입금을 했습니다. 제가 어디서 돈이 또 생겨가지고요. 돈 생기고 입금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자금은 이제 3억 5,300만 원도 늘었는데, 네, 그 중에서 이게 지금 투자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 보면 맨날 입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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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금밖에 없이 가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그렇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좋은 날, 그러니까 10월, 11월 이때를 기대하고 그래서 돈을 이렇게 업비트에 쟁여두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그래서 결론을 보시면요. 야, 이거 조회수 정말 안 나오겠다. 정말 내가 해도 재미가 없네, 이거. 네, 내 계좌가 정말 재미가 없습니다. 그러나 의무감이 있는 거죠. 한 달에 한번 무조건 이거 올려야 됩니다. 내가 또 어떻게 투자하는가 이거를 밝혀야 되니까요. 자, 그래서 자산 배분은 좋은 것 같기는 한데, 어영부영 이제 이거를 다 합치면요, 19.14억인데 지난달에는 제가 19.08억을 공개를 했어요. 그거 그럼 600만 원 번 게 아니냐? 아니지. 내가 2,400만 원 입금했기 때문에 1,800만 원을 날려먹은 겁니다. 1,800만 원이면은 전체 계좌 1% 정도 말아먹은 거 맞죠? 그죠? 그쵸? 19억 정도니까. 그래서 8월엔 제가 전체 계좌 1% 정도를 말아먹었습니다. 네, 고소해 하세요. 비웃으셔도 됩니다. 아, 유튜버는 원래 비웃으러 있는 거예요. 마음껏 비웃으셔도 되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19.14억이고 이제 올해 25억, 30억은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제 제 예상은 10월부터는 코인이 좀 올라주고 11월, 12월에는 나머지 자산이 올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19억이 제 생각에는 이제 20억 이상이 될 것 같기는 한데 25억까지 갈 수 있을까? 그것이 문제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5억은 좀 어려울 것 같아요. 한 20, 글쎄, 한 22, 3억은 그래도 될 수 있을 것 같기는 한데요. 어쨌든 그거는 12월 말에 밝혀지겠죠. 저는 9월에는 또 기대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전 10월부터 코인, 11월, 12월에는 코인과 나머지 아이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래도 25억 가면 좋겠다. 어쨌든 네, 또 8월에 돈을 까먹은 강원국이었습니다. 다음 달에 또 요 시리즈로 살펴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싫어요 누르시면 제가 매우 싫어합니다. 감사합니다.